양발 어깨 넓이 11자로 벌려주시고 골반과 허리, 상체는 왼쪽으로 틀어줍니다. 오른손 허리를 감싸고 왼쪽 허리에 가볍게 대어주시고 무게중심은 자연스럽게 왼쪽 발에 실리게 됩니다. 왼손은 안쪽으로 틀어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정수리 위에서 하늘 위로 쭉 뻗어줍니다. 이때 팔을 완전히 다 펴는 것이 아니라 80에서 90% 정도만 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눈 감고 시선 하복부 코어, 숨은 편안하게 쉬어지는 대로 쉬세요. 이 상태로 자세를 2분간 유지합니다.